아, 네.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가 아니에요. 아, 나 진짜. 렉. 아, 됐다. 네, 건너 뛰어 됩니다. 대체 뭐가 뭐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. 꺼. 껐다가 다시 시작해. 뭐야 이거? 야, 꺼. 마크 켜. 뭐 어떻게 된 거야? 정말. 들어가주라. 아, 들어가줬네. 아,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었어? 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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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타는 양대로 가자. 죽을지도 몰라. 아. 뭘 봐? 어.
오늘 아침 늦잠을 자지 않았어. 오늘 아침 렉이 많이 걸렸지. 왜 렉이 많이 걸릴까? 왜 렉이 많이 걸릴까? 지옥에서 집으로. 그렇구나. 뜬뜬뜬. 우와, 지금 맞지? 지각이다. 뜬뜬뜬. 어. 어우, 렉이. 아, 걸린다. 렉이 서서히 풀리고 있어. 렉이 거의 다 풀린. 아, 렉이 다 풀렸다. 여기에 들어가 봐. 아주 멋진 세상이 나올 거야. 아하. 이봐, 자네. 자네가 좋아하는 게 저 속 안에 다 있다네. 정말로요? 그래, 정말로고 말고. 야야야, 도망가지 마. 이 자식. 널 죽여버리겠어. 어쩔 수가 없다. 거참 소리도 요라. 먹는 소리도 나 정말로 언제 언제 거기에다가 뼈는 짱이지. 왜 이렇게 졸려? 자리가 아직 남아.
네. 히바 아시는 이 노래 히바송 네, 해보겠습니다. 히바님 아는 분들은 구독과 와 구독, 좋아요를 해주세요. 우리 솔직해져볼까? 내 마키가 좋아, 좋아, 좋아. 내게 드림이 좋아, 좋아, 좋아. 마크를 걸리는 거 싫어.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. 히바송이었습니다. 네, 좋아요와 댓글 많이 달아줄 거라고 느껴보고요. 안 해주시면 진짜 와. 이것까지 했는데 구독 이런 거 안 해주시면 와. 진짜 사기입니다. 근데 나 왜 빨개 벗고 있지? 뭐지? 켜져 있는데 분명? 뭐지? 내 물건아 어딨니? 딩딩딩딩딩. 제 물건만 찾고 나서 끝나겠습니다. 아, 그냥 뭐 없이 끝내겠습니다. 뿅!